안녕하세요, 토깽이 친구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루루예요. 오늘은 친구와 함께 협동 스테이지 타워를 같이 해볼 건데요. 무덕아 안녕?
아, 안녕.
오늘 우리 같이 점프맵 할 건데 어때 기분이?
나 점프 뛰고 싶어 지금 당장.
그래? 너 나 믿어. 이거 협동이거든. 협동해야지 올라갈 수 있는 거란 말이야.
너를 믿어본 적이 없는데 어떡하지?
야! 야!
<laughs>
야, 이거 혼자서 못하는 거라 왜 블럭에도 적혀 있잖아. 2인부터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아씨. 그럼 너무 아쉬운데. 아, 일단 오늘만 믿어볼게.
그래, 무덕아 우리 화이팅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아, 아자.
화이팅! 야, 그럼 시작한다. 올라가자.
오케이, 가보자.
야, 그래도 너는 로블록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잖아. 네가 나보다 못해. 어? 너,
괜찮아. 다른 게임을 잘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시작하는데?
이거 뭐지?
내 일로 가면 되는 건가?
그거 눌러봐. 버튼 눌러봐. 아, 이거 생기네.
눌렀어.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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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야, 너.
아, 이거 안 되네. 아, <laughs> 까비.
아, 나도 살짝 뛰어왔는데 안 되더라고.
아, 어.
좀 아쉽지? 아, 이렇게 협동하는 거네.
<clears throat>
아, 걱정하지 마. 로블록스 짬밥 1년 요루루가 너와 함께 해주고 있잖아. 야, 한 사람의 머리를 밟고 올라가래.
다른 거 깨봤어.
머리 대.
그럼 내가 갈게.
아니, 아니지, 아니지. 네가 머리 대야지. <laughs> 아! 가만히 있어.
아, 내가 점프 떠줘야 되는 건가 본데?
그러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다시.
아. <clears throat> 이게 안 맞는데 여기서 보인다니까, 안 맞는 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됐다, 됐다.
잘했어.
그래서 나는
잘했어. 나 고마웠어, 그동안. 딱히 고마운 일은 많이 없었는데 일단 고마웠어.
잡히면 머리끄댕이 맞겠다, 이 말이지.
<laughs> 야, 여기 버튼 있다, 버튼.
<laughs>
버튼 있다. 어?
어디?
야, 여기 내가 버튼 눌러주세요 해야지.
빨리빨리 눌러줘봐. 너 내 뒤에 있는 가방 이거 보이냐?
보이는데?
이거 변신하면 진짜 무섭다. 빨리 열어!
괴물이구나, 그거. 알았어, 알았어.
<laughs>
수면 단축 될 뻔했네.
또 뭐야? 아, 이번엔 내가 할게.
아, 야, 알았어. 이번엔 내가 머리 댈게.
오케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됐다, 됐다.
오케이.
문 열어!
자, 이제 누가 왕이지? <laughs>
너 내 어깨 보이냐? <laughs>
오늘 벌크업을 진짜 많이 했네. 아니, 또야, 또! 아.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그래, 그래.
아, 진짜.
아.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됐다, 됐다.
오케이.
그래, 진짜 말 좀 잘 들어야지. 이거 협동이라고. 협동이면 뭐야?
그래서 떨어지면 어떻게 돼?
뭐, 큰일 나는 게 아닐까?
빨리 가자, 빨리.
너 이거 올라갈 줄 아냐? <laughs> 야, 이거 로블록스 고수는 올라갈 수 있는 거거든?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어?
어? 어?
아, 어.
어?
어? 아, 봤냐?
어?
<laughs> 어떻게 했냐?
<laughs> 너도 모르겠는데.
<laughs> 간다.
오케이. 자, 다음.
다음.
오케이. 다음.
오케이. 이거 동시에 밟아야 되거든? 하나, 둘, 셋 하고 밟는 걸로.
그래.
하나, 둘, 셋.
<laughs> 다시, 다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또! 또! 됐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래, 협동하면 되잖아, 오도가. Go.
Go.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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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다, go.
Go.
오케이, 나이스.
자, 하나, 둘, 셋. 밟아.
밟았어, 밟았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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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laughs> 야, 이거 너무 짧아.
<laughs> 야, 허겁지겁 올라가야 된다, 진짜.
스페이스바 누르면 안 되지 않나?
어. 간다.
Go.
Go. 하나. 아! <laughs> 오케이. <laughs> 하나.
야, 이거 <clears throat> 하나만 아, 안 되는구나.
아, 안 돼, 안 돼. 하나, 둘.
하나, 셋.
올라가, 바로 올라가. 야, 위에 올라가서 망설이면 안 돼. 바로 뛰어야 돼.
하나, 둘, 셋.
오, 나이스!
오! <laughs>
<laughs> 오케이냐? 야, 빨리 세이브 포인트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자. 와, 야, 나 안심했어. 안심했어, 나. 오케이.
나 잠깐 키보드 좀 바꾸자.
뭐?
야, 키보드 W가 갑자기 안 먹어.
키보드까지 바꾼다고? 너 로블록스의 진심이구나.
Go!
Go.
오케이.
오케이, 빡집중. Go. 올라, 올라. 한 30단계까지 있지 않을까? 느낌이 그래.
30? 넘어 보이는데?
아, 그런가? 1, 1, 2, 3, 4, 5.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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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제 내가 눌러줘야 되는데? 마의 구간인데?
그래.
자, 1,
어.
2,
어.
3,
어.
4,
어.
5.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좋았다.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야, 야무졌다, 버튼.
야, 버튼이 후반 때 올라오니까 잘 됐네.
나이스, 나이스. 응, 응. 야, 이거 봐. 한 명은 위로, 다른 한 명은 왼쪽으로 가요라. 아, 위아래로 오더해주는 거네.
오케이, 그럼 나는 너의 위니까 내가 위로 갈게.
그래, 내가 무게가 좀 더 나가니까 <laughs> 아래 있을게.
자, 누를게. 고.
누른다.
오케이. 고.
Go.
고.
오케이, 끝났다. Nice, hi.
야. 야, 거의 다 왔는데?
와, 야, 좀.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야, 진짜 야무져. 그래.
자, 1번 누를게. 1번.
어.
자, 2번.
어.
오케이.
1번 누른다. 1번. 2번. 오케이.
자, 1번 누른다.
어.
1번.
어.
자, 2번.
오케이, 나이스, 끝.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이게 바로 협동이지. Competition. 야, 끝났는데?
진짠데?
와, 엔딩이다!
와, 50단계다. 끝이다.
<laughs> 어?
이야!
어? 네, 토깽이 친구 여러분, 오늘 <laughs> 친구와 함께 1단계부터 50단계까지 같이 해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야, 수고했다, 진짜.
와, 고맙다, 야. 근데 하나 더 있을 거란 상상도 못했다, 야.
야, <laughs> 나도 끝인 줄 알았어. 또 있네. 네, 알지, 무덕아. 오늘 내가 캐리한 거.
오늘 너 머리 많이 밟아가지고 행복해, 나는.
네, <laughs> 너 눌러, 너, 이씨.
<laughs>
어쨌든, 토깽이 친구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안녕.